내 전재산 1호. 며느라 이번 주말에는 안 오니?
여기서 돌릴 수 있을라나?
뿔소라. 숨 쉴 수 있어요. 119. 똥콩 런웨이. 오늘은 아들이 없네. 아들 어디 갔어요?
친구 만나러 가.
이제 아들이 캠핑을 안 따라다니나?
자기가 오늘 나보고 친구랑 노는 게 더 좋으면 안 따라가겠지.
오늘따라 즐거워 보이는 이유가 뭘까요? 이렇게 둘이서 캠핑 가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그치.
마이크도 두 개만 있으면 되나?
짜잔.
잘했습니다.
냉장고에 넣어야 되겠네. 고기. 고기가 있으니까 냉장고는 켜고 가자. 냉장고. 더워.
벌써 우리 차가 16,000km가 됐어.
16,000km?
원래 5,000km마다 나는 엔진오일 갈고 있거든? 엔진오일 갈고 나니까 엔진 소리가 확실히 조용해졌어.
하옥계곡 갈 때보다는 좀 차가 좀,
차가 확실히 조용하지.
난 좀 그런 거 예민한 거 같지 않아, 내가?
우리가 예민해서 금방금방 자주 5,000km마다 갈아주는 건데 엔진오일을 꼭 5,000km마다 갈아줄 필요는 없어. 근데 나는 이 차를 내가 되게 아끼잖아? 그러니까 5,000km마다 갈아주고 있는 거지.
어. 내가 캠핑카 살 때 자기의 제일 비싼 장난감이라고 했잖아.
내 전재산 1호.
<laughs> 전 재산. 파란 하늘인데 한 2주째 비가 안 오는 것 같지 않아?
부산은 겨울에도 비가 안 오고 여름에도 <laughs> 비가 안 오고.
가서 우리 수영하자. 오랜만에. 아, 저번 주에 계곡 갔을 때 아파서 수영 못 해가지고 아쉬웠어.
부부끼리 캠핑 다니는 유튜버들 있잖아. 우리는 아들이 있으니까 항상 이렇게 세 명이서 같이 다니다가 오늘 없잖아. 그럼 둘이서 다니면 계속 이런 느낌인가? <laughs>
아들이 그러던데. 나 안 가니까 엄만 좋지? 이러던데. <laughs> 자식은 손님이래. 키 아들은 더 독립시키는 거야.
아,
얘가 혼자서도 잘 살 수 있게.
며느라 이번 주말에는 안 오니?
<laughs> 미쳤냐.
<laughs> 집에서 쉬고 있니? 한번 와야지. 자, 오늘은 아들 없이 둘이만 한번 떠나봅니다. 내일은 와이프가 또 출근하기 때문에 1박은 못하고요. 당일로 다녀올 예정입니다. 울산 북구 쪽으로 바다 수영을 하러 같이 한번 가보시죠. Let's go! 다른 길로 가자.
여기 길 너무 좁아.
저쪽 다른 길 있어.
여기서 돌릴 수 있을라나? 돌릴 수 있는 길마저 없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 와, 이 길마저 없었으면 어떻게 할 뻔했지.
뒤로 백해서 나가야지.
여기도 약간 좁아 보여. 여기도 좀 좁아 보이는데?
백파도가 부서질 때면 파도가 1m 이상이라는데 이곳에서 수영을 해도 되나 잠시 깊은 고민에 빠집니다.
원래 안 열어주나?
큰 도시였어. 여기는 좀 잔잔하네. 여기는 좀 잔잔해서 다 몰랐다. 와, 사람들 많다. <laughs> 맞지?
와, 아무래도 이 포구를 막아주니까 여기서 수영을 하네.
나 궁금한 거 물고기가 있나? 저분도 수영하는데 물어보고 싶다.
그냥 뭐 수영하는 거지.
할래? 왔으니까 하자.
수영하자. 저쪽으로는 파도가 아마 셀 거야.
그러면 여기 앞에서 한번 물고기 있나 보고 여기 와서 또 수영하자.
오늘따라 유독 사람들의 시선이 부담스럽게 느껴지네요.
다시. 여기 <laughs> 울산의 판지항입니다. 여기 스노클링 명소인데 그래서 그런지 사람이 좀 많네요. 근데 물고기가 얼마큼 있는지 우리가 한번 들어가 보자.
오늘 바람도 많이 불고 파도도 높고 한데 일단 한번 들어가서 어떻는지 바닷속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자, 고고!
가자. 싸운 샌드위치랑 토닉워터를 먹어볼게요. <laughs> 아, 커피를 다 마셨다. 먹자.
아내가 요즘 따라 음식을 자주 만들어 만족해하는 엠에스투어.
맛있지?
캠핑카를 타면서 부부 사이가 많이 돈독해진 엠에스투어 부부.
저렇게 돌아가가지고 들어가야 돼? 아니면 일로 들어가?
우리 부부에게 빼놓을 수 없는 놀이는 수영이죠. 오늘도 당근에서 구매한 10,000원짜리 파란 오리발을 끼고 바닷속으로 뛰어들어 봅니다.
하나도 없어.
물고기 없나? 저쪽으로 가야 되나? 물이 하나도 안 차갑다.
당황하지 않고 호흡을 먼저 확인해 보는데
괜찮아요. 숨 쉴 수 있어요. 숨 쉴 수 있어요. 아, 숨은 있다.
정신을 잃을까 일부러 말을 계속 걸어봅니다. 육지로 끌고 나가는데 정말 힘에 부치더라고요. 그래도 열심히 살려야 되겠다는 생각만으로 육지로 끌고 갔습니다. 무태 가까이 올 때쯤 다행히 정신이 돌아옵니다.
아니, 빠진 거예요?
갑자기 너무 당황해가지고 깊으니까 그래가지고 정신도 당황해가지고 저는 거의 발이 되었는데.
예, 예. 어머니 괜찮으세요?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구명조끼 입고 들어오셔야지.
그러니까 낮은 데서 논다고.
아이고, 이거 엄청 깊은데. 예.
고맙습니다.
예, 숨 좀 돌리세요. 나가가지고. 119 안 불러도 되겠습니까?
머리가
물 많이 먹었습니까?
숨 쉬는 데는
예. 숨 쉬는 데는 괜찮고. 있어 보시고, 많이 안 좋으면 119 신고하시고.
고맙습니다.
아, 큰일 날 뻔했네. 아이고, 진짜.
발이 안 들어가.
아, 조심하셔야 돼요.
네,
예. 바깥에 나가서 좀 숨 좀 고르세요.
고맙습니다.
예, 예.
갑자기 내가 부르는 걸 못 들었지?
나 못 들었어, 처음에. 아, 정말 다행입니다, 진짜. 와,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어. 진짜.
아니셨으면 저 어디 있겠죠.
예. 아이고, 참. 다행입니다. 예.
와, 근데 오리발 안 했으면 나도 수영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 그지, 파도도 세고 조류도 세고 오리발 내가 긴 거 끼라고 한 게 그런 이유야.
그리고 막 빠지셨는데 나 잡아 당길 수도 있잖아. <laughs>
천만 다행이다. 조금만 늦었으면 심정지 온다니까? 한 생명을 구했네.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주변에 아무도 없었어. 아, 못 들었어. 나 전혀 못 들었어.
그러니까 못 듣는 거야.
파도 소리도 있고 이러니까.
듣는 거야.
아, 어쨌든 다행이다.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진짜 천만 다행입니다. 어머니 얼굴 색깔 돌아왔네. 진짜 다행입니다. 아니, 어째 또 옆에 저희가 또 있어가지고 다행히. 아이고, 어머니 구명조끼 꼭 입으세요.
자신 있다고.
아이고, 안 돼, 안 돼. 조류가 세가지고 안 돼요. 예. 예. 와, 진짜 깜짝 놀랐어. 아줌마가 몸에 힘을 잘 빼줘서 잘 왔다니까.
정말 내가 뒤로 누우세요, 뒤로 누우세요 이렇게 하니까 아줌마 이렇게 힘 빼고 뒤로 누웠어.
자기 뿔소라. 아니야, 살아있어. 근데 우리 먹을 거 아니니까 살려주자. 살려준다? <laughs>
잠수도 못하던 와이프인데 이제 바닷속을 헤집고 다니네요. 먹을 게 있나 찾아봅니다. 이곳에서 오징어 낚시를 많이 하는 이유가 있었군요.
되게 빠르네. 아, 이제 놀고 와이프는 먼저 샤워하러 갔습니다. 와, 이거 소경 자격난. 와이프 씻고 나면 저도 씻도록 하겠습니다. 캠핑카 바다 앞에 주차해놓고 바로 샤워할 수 있으니까 좋네요. 풍경이 정말 좋습니다. 풍경 하나는 죽입니다.
갑시다.
뿔소라 3마리.
간단하게 삼겹살 구워서 먹어보지요. 와, 풍경이 되게 좋다. 근데 오늘 바람이 진짜 많이 분다. 여름 같지가 않아, 오늘은.
바람이 좀 불어줘서 시원하네. 가스가 고정이 안 돼서 그래.
불량인가 봐.
이거 AS를 받자 그냥.
그냥 사자마자 그때 교환했어야 됐는데. 살 때부터 그랬는데, 맞지?
힘들게 힘들게 불 붙이는데 성공합니다.
MSR 리액터로 할 걸 그랬나?
아니, 그건 너무 번거로워.
자, 지금 역광이긴 한데 오늘의 메뉴는 냉동 삼겹살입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필터를 걸어놨어요. 조금 먹먹하게 들릴 수도 있거든요. 뿔소라입니다. 와,
바람은 많이 불지만 너무 좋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할 수 없으니까 좀 아쉽다.
깨끗이 치우고 쓰레기도 버리지 않고 뭐 그러고 가면 되는데 사람들이 너무 엉망으로 하고 하니까 이제 법으로 이제 금지하는 거지. 바깥에서 이렇게 취사 자체가 안 되니까 주차장은 안 되고 일단
모진 가을에 갔던 그런 데 있잖아. 그런 데인데.
그것도 이제 법이 좀 시행돼봐야 알 것 같아. 옛날에 아버지와 함께 추억을 나누던 그런 캠핑 소풍은 없어지는 거죠. 좀 아쉽습니다. 좀 깨끗하게 잘 써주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뿔소라. 자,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씁쓸한 맛은 있는데 맛있어요.
맛있지?
아버지와의 어릴 적 옛 추억을 떠올려 봅니다.
정리 끝! 간단하죠? 안녕하세요, mstour입니다. 자, 오늘은 울산 북구에 있는 판지항을 왔고 쿨링도 하고 삼겹살도 구워 먹고 당일치기로 와서 너무 재밌게 놀다 갑니다. 지금 안쪽에는 수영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만큼 좋은 곳이고 오늘 파도도 높고 바람도 많이 불고 했는데 캠핑카 덕분에 참 재밌게 놀다가 갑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길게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